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아!
편집자님 컨트롤 6 눌러달라는데요?
컨트롤 6이요?
아니, 이걸 날려먹네. 아, 이거 진짜 유튜브 각이었는데. 어, 누구지?
사장님, 아주 좋은 컨텐츠가 하나 있습니다.
어? 그게 뭐지, 머크나?
바로 롤 아바타 Play!
자, 머크님 일단 게임은 잡았는데요. 롤 아바타가 뭐죠?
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대로 따라하시면 돼요.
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 자, 저 뭐 하나요?
블리츠 하세요.
블리츠요?
블리츠 말고 할 줄 아는 거 없으시잖아요.
<laughs> 네, 일단 올려놨습니다. 근데 왜 이제 하세요?
저 이즈 원챔이에요.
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
저 믿으세요.
밴은 뭐 할까요?
밴은 이즈리얼 하시면 돼요.
아, 이제 원챔이라면서 <laughs> 왜 이제를 밴하래?
아니요, 이즈리얼 하세요.
진짜예요?
아바타잖아요.
했어요.
왜 이즈 밴 하세요?
그럼 뭐 하나요, 이제?
아, 게임 졌네요.
징크스? 징크스 나오나요? 와우, 기대가 되는데?
저 징크스 한 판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.
저 룬 뭐 들어요?
룬은 정복자 드세요.
정복자요?
네, 정복자 블츠.
야, 그래요. <laughs> 얼탱이가 없네.
아니요, 그냥 감전 드세요.
감전이요? 그 다음에요?
네, 감전하고 알아서 찍으세요. 그 다음부터는 몰라요.
알겠습니다.
우선 저희는 상대를 완전 죽여버릴 거기 때문에 세게 가야 돼요, 세게.
알겠습니다.
자, 이제 저만 따라오세요. 제가 캐리해드리겠습니다.
템 뭐 사요?
템은 알아서 사세요. 빨리 오세요, 빨리 오세요, 그냥.
알겠습니다.
빨리 오세요. 집에 가야 돼요.
네, 간주. 저 뭐 하나요? 이거 블루리스 하나요?
블루 리셋 하세요.
알겠습니다.
블루 리셋 하고 오세요.
네. <laughs> 얘 풀 썼는데?
<laughs> 점멸 썼어요?
야, 그거 리셋돼 임마. 뭐 하네요, 얘.
점멸 썼어요?
예.
빵! 보였어요?
빵, 나이스.
저는 크림빵 좋아해요. 자, 저만 잘 따라오세요.
네.
자, 선 3렙 갑니다.
선삼렙이요?
선 3렙 타이밍 가는 거예요, 이거. 자, 우선 라인 쭉쭉 밀어줘요. 나이스 그래.
어, 까비.
그렇죠, 딜교 해줘요. 갑니다. 선 3렙 갑니다. 갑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갑니다. 갑니다.
펜찰리, let's go!
늦었어요. 자,
이때 승부 보나요? 우리 3렙 있네?
갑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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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띄우고.
나이스!
나이스.
이게 머큰이지.
봐봐요. 제가 오더 드리면은 이기잖아요.
그니까요. 신기한데? 이 다음에 어떡하죠? 빨리 미나요?
이거 쭉 밀고, 제가 아직 1300원이 안 됐기 때문에 집 가면 안 돼요.
네. 네. 아, 철저하게 본인 위주로.
이거 여기, 예, 예, 끄세요.
오케이. 이거 가나요? 오, 끌었는데요?
그렇죠. 끌고 W 맞춰주면서 마지막 평타. 나이스.
우와, 왜 이렇게 잘해, 머큰이?
이거죠. 저 징크스 처음 해봐요.
와, 대박. 아, 나 감정이었지?
이거
<laughs> 미치겠다. 철건 줄 알고 이거 몸 대고 있었네. 편집자님 컨트롤 6 눌러달라는데요?
컨트롤 6이요? 어! 누르면 안 되는데?
<laughs> 첫 판이라면서요. 아, 이번 시즌 첫 판?
계정 샀어요.
<laughs> <laughs> 저 막말 개쩌네. 가나요?
<laughs> 그렇죠. 그럴 때 그랩 해주는 거예요.
어? 그러는데?
아!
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
그렇게 하지 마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다음부터. 저 화납니다. 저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아.
무서운 분이네 이거. 네.
지금 템 뭐 가셨어요?
저 암흑의 인장 갔어요.
인장이죠?
네.
다음 템은 static의 단검 가세요.
아, 갑자기 AD로 전환하라고요? 알겠습니다.
원래 이게 하이브리드가 좋은 거예요. 하이브리드 차 아세요?
네.
아시죠? 그게
네.
갱, 갱, 갱. Nice. Nice, nice. 그걸 끌어요? 나이스.
<laughs> 아, 죄송. 이상한 마음 먹지 마.
아, 저 화낼 뻔했어요. 저 지금, 타워 안으로 들어갈 뻔했잖아요.
아, 네네네. 이거 제가 드릴게요.
냅두세요. 저거는 궁으로 잡습니다! 아, nice!
<laughs> 진짜 입만 살았네 진짜. 저 뭐가요?
Static 가셔야 된다니까요?
진짜 너무 가기 싫다.
지금, 뭐야, 0death잖아요, bottom?
네.
적팀 지금 멘탈 나갔어요. 안 오는 거 보이세요?
네.
왔네. 나이스 그랩이에요, 그런 거.
아, 나이스. 좋아요.
<laughs> 치명타. <laughs> 레전드. 그랩? 그렇죠.
됐다, 됐다.
해주세요.
딴 거 같은데? 나이스. 야, 모크님 왜 이렇게 잘해?
와, 저걸 막아줘! 저걸 막아줘!
<laughs> 저걸 보내줘?
와우!
저 신발은 뭐 가야 돼요?
신발, 그거 공속신이요.
와, 진짜 빠꾸 없는 애구나, 얘는.
저도 제 랭크 걸고 하는 거거든요? <laughs> 저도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최선을 다해서 할게요.
잡았죠? 잡았죠?
잡았지?
나이스, 그거 띄워주고, 그렇죠. 잘했어요. 나이스! 그렇게 하는 거예요, 블츠는.
야, 뭐 static 개센데?
이걸 뉴메타가?
<laughs> 서포 차이.
아니죠, 원딜 차이죠.
야, 이제 지면 다 개웃기네.
<laughs> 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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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! 그렇죠, 나이스.
야, 개세다 너. 내가 센 건가 이거?
당연하죠. 이거 static 블츠가 다 한 거 아세요? 솔직히 저는 한 거 없어요.
<laughs> 정말. 저 그 다음 템 뭐가요? 공속 신발 갔는데.
공속신 가셨어요?
네.
다음 무대 갑니다.
오, 알겠습니다.
치명타로 그냥 조져버려요, 적팀을.
진짜, 아니 진짜 별의 별템을 다 가보네 블리츠크랭크로.
아, 근데 2death밖에 안 했어요.
네.
생간 뽀삐보다 데스가 적어요.
그러니까 저 막 높은 구간에서도 막 5death 6death씩 하는데 한번 그때 들어볼게요.
예, 파이팅.
야, 왜 궁쿨이 벌써 되냐 얘? 야, 위에 싸고 있었네 애들.
괜찮아요. 저희가 뭐예요?
Bottom carry였구나 이거.
자꾸 지금 아무 말도 못 하잖아요, 저희한테. 아까 맵니 오 그거 얘기하더니 아무 말도 못 하죠.
와, 모크님 나이스. 보여주나 궁극기?
자, 잡았습니다. 나이스.
나이스.
잘 피하네. 자, 딜 보고 놀랐어요, 지금.
야, 왜 이렇게 세?
딜 보고 놀랐어요, 지금.
<laughs>
됐습니다. 밀어요. 쭉쭉 밀어요. 쭉쭉.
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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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아, 이 towering이 빠르구나 이러면.
예, 다 노린 거예요. 지금 저희 팀이 저희한테 호응을 안 해주잖아요.
네.
저희 개똥 싸는 줄 알고. 하지만 다 잡는다는 거, 이거.
야, 개쎄 모크님.
나이스. 자, 이제 거리가 벌려졌죠? 잡아주고, 원딜 잡아주고, 잡아주고.
우와, 말 안 된다.
자, 뒤에 알이랑 다 오죠? 자, 피해줍니다.
우와, 플래시 왜 이렇게 잘 써?
보셨어요?
우와,
이렇게 하는 겁니다.
우와, 뽀록 봐.
자, 이제 나가면서 샤코 욕설 좀.
아!
아!
아유, 이게 단독 행동하니까 이게 바로 죽네. 모크님 말씀 안 듣고.
다음 템은 피읍 가셔야겠네.
<laughs> 끝났네요.
보셨어요?
네.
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오, 이기네요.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.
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오. 저 왜 딜량 2등이에요?
Bottom carry. <laughs>
<laughs>